딱 1분 오늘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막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김 후보는 유시민 작가의 배우자 비하 발언에 촉새라고 응수한 데 이어 자신의 딸을 자랑하며 돈 많아도 이건희 회장 딸은 극단 선택이라 언급했습니다. 김 후보는 유세 과정에서 성차별적 발언 등 여러 번 막말 논란으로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동탄과 서울역에서 유세를 펼치며 김문수 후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김문수를 뽑는 건 윤석열, 전광훈을 지지하는 것이라며 보수층의 전략적 선택을 촉구했습니다. 또 이재명 후보도 도덕성 문제로 비판하며 상식과 법치 회복을 외쳤습니다. 지난해 기준 모든 연령대의 평균 소비 성향이 10년 전보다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30, 40대는 가처분 소득 자체가 줄며 소비 여력도 함께 축소됐습니다. 서울 5호선에서 방화 사건이 발생했지만 침착한 시민과 기관사 덕에 대형 참사는 피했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은 데는 대구 지하철 참사로 겪은 경험과 대처였다는 평가가 있습니다.